On this wonderful day, 이 멋진 날에 문장 앞부분에서 부사구예요. 그리고 시간을 나타내는 접속사 when이 나오잖아요. 접속사는 뒤쪽의 주어 동사 요소를 꽉 묶어서 앞쪽의 어느 맥락에 접속시키는 역할. 앞쪽에 this wonderful day, 시간을 나타내는 명사가 있잖아요. 시간 접속사 when이 시간 명사에 찰싹 접속되어 있는 거예요. 명사에 접속되는 접속사는 달리 명칭이 있습니다. 관계사라고 해요. 관계사는 다시 관계대명사, 관계부사로 나뉘는데요. 뒤쪽 절에서 대명사로 기능하면 관계대명사인 거고 부사로 기능하면 관계부사인 거예요. when은 부사로 기능해요. 부사로 기능하니까 when은 관계대명사 아니고 관계부사라고 합니다. 아래쪽을 잠깐 보세요. This day on which we are gathered together. 여기서 which는 뒤쪽 주어 동사 요소를 꽉 묶어서 앞쪽 명사 this day에 접속시키죠. 명사에 접속시키니 관계사인데 대명사로 기능해요. 앞에 전치사 on이 있죠. 전치사 플러스 대명사로 보면 됩니다. which는 명사 this day를 받아서 뒤에서 대명사로 기능한다. 그래서 관계대명사. 그리고 on which 전치사 플러스 대명사가 되면 뒤에서 부사로 기능합니다. 이날에 우리는 함께 모여 있다. 여기서 부사로 기능하는 전치사 플러스 대명사 덩어리는 시간을 나타내죠. 시간을 나타내는 접속사 when으로 대체할 수 있다. when은 뒤에서 부사로 기능하니까 관계 부사라 한다. 문장으로 돌아가서 when절 내부를 보면 we 주어 are gathered together 묶어서 수동태 맥락의 동사구를 형성하고요. 우리는 함께 모여있는 상태이다. To celebrate your academic success. 모여서 그 다음으로 할 일이 여러분들의 학업적 성공을 축하하는 흐름인 거예요. 앞쪽 동사 맥락을 support하는 성격이므로 부사적 성질이고요. 자, 그래서 관계부사 when이 여기까지 맥락을 꽉 묶어서 앞의 시간 명사 this wonderful day에 결합시켜 놓은 거다. 그리고 맨 앞에 보면 전치사 on으로 시작하잖아요. 앞쪽 전체 맥락은 부사 맥락. 이제 메인 문장이 나와요. I have decided to talk. 주어 그리고 묶어서 동사구로 보면 나는 이야기하기로 마음먹었다. To you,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한다는 맥락. About the benefits, 혜택에 관해, 이점에 관해 이야기한다는 맥락. Of failure, 전치사 of는 붙은 관계를 나타내는데요. 앞쪽 명사 the benefits가 뒤의 명사 failure에 붙어있는 관계인 거예요. 이점, 혜택이 실패에 붙어있는 이미지, 실패가 갖고 있는 혜택 of failure는 앞의 명사를 support하는 성격이므로 형용사구로 규정이 되겠습니다. 이 멋진 날에, 어떤 멋진 날? 우리가 함께 모여서 여러분들의 학업적 성공을 축하하는 이 멋진 날에 나는 여러분들에게 실패의 이점, 즉 실패가 주는 교훈에 관해 이야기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